안녕, 초코사랑입니다. 오늘 제가요 무슨 영상을 찍을 거냐면, 이거는 무슨 만들기 메이크업인 게 아니라 오늘은 제가 채널을 옮겼는데 똑같은 계정으로 하려고 그랬어요. 그 코사랑초 똑같은 계정으로 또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계정을 바꿔서 유튜브 초코사랑이라고 영어로 앞에 영어로 유튜브로 치고 그 뒤에 초코사랑이라고 했으니까 그렇게 유튜브 검색에다가 그렇게 쳐주면 되겠고요. 제가요 핸드폰을 왜 바꾸게 됐냐면 핸드폰 액정이 깨지고 얘가 맛이 갔어요. 혼자 꺼지고 혼자 켜지고 아주 그냥 게임에서 난리가 난 거예요. 그래가지고 렉이 막 가고 그래서 동영상 찍을 때도 불편하고 그래서 핸드폰을 저희 큰언니가 쓰던 걸로 바꿨어요. 일단은 이 기종은 삼성 건데 삼성 갤럭시 모모 건데 모르겠어요. 이게 무슨 건지 모르겠어요. 무슨 건지. 그래서 이렇게 초코사랑 유튜브 초코사랑이랑 검색에다 쳐주면 해주시고요. 전 채널은 제가 영상을 28개인가 29개를 올렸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어제 그 채널을 들어갔는데 구독자 10명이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50명을 바라보는 유튜브고요. 제가요. 그리고 저번 전 채널에서는 메이크업, 액괴 이런 거밖에 안 찍었었잖아요. 이 두 개밖에, 뭐 책상 소개 이런 거밖에 안 했었잖아요. 근데 이번 채널에서는 다양한 거 할 거예요. 뭐냐면 요리, 먹방, 메이크업, 리뷰, 저거 꿀팁, 그리고 액괴 뭐 만드는 거 그런 걸 6가지를 할 건데 그걸 6개를 준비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. 그래가지고 좀 준비하는 시간이 많이 걸려서 죄송하고요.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제 동영상 올라가는 날이랑 시간을 알려드릴게요. 동영상 올라가는 날은 토요일, 일요일이고요. 그리고 수요일입니다. 일주일에 3번이 올라가는데요. 전 채널에서는 그냥 마구 올라갔었잖아요. 그 공지사항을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안 맞게 올렸었는데 그래도 구독자 수가 그렇게 쭉쭉쭉 올라가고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그리고 이 영상이 아마도 그 코사랑초 채널로 올라갈 것 같아요. 그러면 뭐, 네, 될 것 같고, 자, 영상은 토요일, 일요일, 수요일 날 올라가고, 시간은 토요일이랑 일요일은 5시, 수요일은 8시에 올라가요. 올라가는데 딱 거기에 맞춰서 올라가지는 못하고 거의 한 8시 10분 그 정도에 올라갈 것 같아요. 그렇게 몇 분, 몇 분씩 떨어지면서 간격을 낮추고요. 그리고 제가 왜 그리고 저거 뭐냐, 제가요 핸드폰 소개를 올릴 건데, 핸드폰 소개를 올릴 거예요. 핸드폰이 제가요 필름, 제가 한 번 핸드폰 사면 3개월도 못 버티고 액정이 깨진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엄마가요 필름을 그냥 필름 말고 얇은 필름인데 강화로 엄청 센 거, 절대로 안 깨지는 필름을 했대요. 그게 엄청 두꺼워요. 방탄 필름이라고 할 수도 있죠. 자, 그래서 저는 핸드폰이 바꿔서 좋긴 한데, 계정을 제가 채널을 유심을 껴서 채널이 다 이렇게 옮길 줄 알았는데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뭐 안타깝게도 그 채널을 운영하지 못하고 다른 채널을 해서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이 이거 올라가고 요 공지사항 올라가고, 그리고 다음 영상은 아마 저걸로 올라갈 것 같아요. 메이크업 올라갈 것 같고요. 네, 메이크업 올라갈 것 같고요. 그렇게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제가 이럴 때도 있어요. 토요일날에, 만약에 토요일날에 영상 두 개를 올린다고 해봐요. 그러면 다음날에 안 올리는 게 아니라 다음날에도 올려요. 올리긴 올리는데, 네, 그래, 올려요. 올리죠, 당연히. 그리고 만약에 제가요, 그 영상 올리는 날에 딱 맞춰서 못 올리면 그 전날이나 아니면 그날 이렇게 밀어서 앞당겨서 하거나 아니면 밀어서 할 것 같아요. 그 다음날, 그럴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까지 공지사항을 마쳤고요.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. 안녕.